이건 되니까 이제 잘해봐야지. 어, 제 뒷공문이 쫓아가야지. 쟤는 멍청하니까 모를 거야. 응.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너 자, 갑자기 뒤돌아보진 않겠지? 그럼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응. 이제 여기 냄비하고 밥도 쌀요리다 하고 놀이 빼곤 다 돼. 응. 유진 밥하고. 응.
놀이가 제일 많은데?
응. 이번엔 할 거야. 아까는 아빠 잘못이 하나도 아니었어.
응.
내려놓, 여긴가? 내려놓기. 여기 내려놓고 이것도 잡고 잡고 여기다가 올려놓고 어? 내려놓기. 응. 음식 접시. 음식 접시. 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우리가 성공해야 돼. 주문 전달. 오케이. 하나 성공했고요. 또 가자. 두 번째 건 뭐야? 응. 밥하고 또 푸른 생선, 고등어 같은 거야. 식은 죽 먹기지.
나는 세 개나 있어.
오, 세 개, 아빠는 두 개. 근데 노, 음, 음, 놀이 나오면 안 되는데, 놀이.
대신 많이 얻어.
아빠 놀이가 집어지지가 않잖아. 알지?
거의 나는 놀이만 나오는데?
어이, 아빠는 놀이가 집어지지 않아. 그래가지고 나오면은 깰 수가 없어. 얼마나 안타깝겠어. 그래. 바뀌고, 오케이. 오케이. 한 타임 기다렸다가 음, 바뀔 때 지나가야지. 안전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쫓아와? 안 쫓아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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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오기 전에 가야지. 오케이. 이쪽으로 간 다음에.
아, 잡혔어.
아이! 어쩌다가 잡혔어 벌써. 유진고 잘하잖아. 어, 여기서 잡힐 실력이 아닌데. 응. 너무 아쉽다.
급하게 가.
응, 알지, 알지.
마음만 앞서가지고.
행.
떨어져가지고 그랬어.
알지. 여유를 가지고 하자고.
대신 여기 해놨으니까 물고기만 얻으면 돼.
음.
됐어. 내가 참치 요리를 얘한테 갖다 줘야지. 외계인한테 말이야. 갖다 줬어. 오케이. 또 성공하고 또 집으로 가봐야지. 다행히 또 밥이랑 물고기야. 김은 없어. 응. 쌀 없고 물고기. 저 눈에 앞에 보이는 물고기 저거 얻어야 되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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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참치 획득했고요. 참치를 획득했어요. 오케이. 아주 좋아. 저 외계 무서운 애가 오는지 잘 보다가 안 응.
무섭긴.
이거 오밖에 오밖에 귀신같이 생긴 애 있잖아. 여기다가 너 들고 응. 쌀 요리도 하고 그래가지고 저 외계인한테 갖다 줘야지. 좋아할 것이야. 찡, 찡, 찡. 오케이. 잡고 쌀도 잡고 쌀을 먼저 올려놓고 그리고 참치 올려놓고 잡고 그래. 응, 안 돼. 내 것도 받아줘. 내 것도 내 것도 받아줘. 응. 오케이. 십일 일 하나 남았다. 누가 하겠지?
나는 밥 나온 것만 나오는데?
음. 아예 김 나왔어. 김. 김 나오면 아빠 못 깨는데. 한번 다시 가봐야지. 김 잡히나 안 잡히나. 응.
난 거의 다 김이야.
쌀은 잡혀. 근데 김, 어, 김 잡힌다 이번에는. 아까 버그 사라졌나 봐. 아까 안 잡혔었는데. 어, 쟤 오기 전에 빨리 지나가. 요거 있어, 쟤 오. 빨리 와야 돼. 빨리 지나가야 돼. 응, 응, 알지.
알아? 뛰면 쟤 우리 못 따라와.
음, 그래? 응. 밥 돌리고 이 야채 여기 접접시 내려놓고 물고기 하나 가지러 가야지. 누가 마지막 하나를 달성하려나? 물고기. 오, 깼어, 깼어, 깼어. 오, 다행이다.
응.
응. 오, 저기 뭐가 살고 있다고 나올 거야, 이제. 두 번째 코스 결과. 유진파파고 잘했어. 세 번이나 했어.
쟤네들은 탈출까지 한 적 있는 애가 벌써 죽어버리면 어쩌자는 거야. 그치?
응.
건너뛰기 투표. 어우, 네 가지나 해야 돼. 이거 쉽지 않을 텐데. 어떡하지?
난 채소밭, 채소밭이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어?
응.
어, 여기 있잖아, 채소밭.
응.
응.
그런데 거기서 뭐가 나와가지고 나를 죽였어.
아유, 어휴, 나빠 여기 처음 가봐가지고 모르지. 또 뭐가, 뭐가 나오는 거야? 응? 기무라는 그가 보이는 사람이 아닙니다. 돌연변이를 수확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